네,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꺼져가지고요. <clears throat> 네, 지금 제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꺼지는 게 아니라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저절로 크기 한도에 도달했다고 저절로 꺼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올리는 시간 동안 유튜브 보면서 이거 막 녹였거든요. 천사점토랑 이거 파란 색깔 좀 넣었어요. 물감. 그랬더니 여기 위에 보시면 빨간색 같은데 섞으면 파란색이 아니라 하늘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점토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천사점토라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건 다시 이렇게 녹여줄 거예요. 그리고 준비물 소개에서 없던 게 있는데 오일, 이거 보이시나? 이거 바디 오일이에요. 바디 오일 말고 그냥 이렇게 선텐 오일이나 일반 오일 같은 거 준비하셔도 되고요. 지금 제가 천사점토 다 녹였어요. 그러면은 한번 오일 넣어보도록 할게요. 계량은 이 정도가 아니라 계량은 한 5, 6방울이면 될 것 같아요. 네, 5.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넣는 이유는 오일을 넣어야 손에 안 묻어요. 제 카메라가 안 보이시네요. 카메라 이거 만지는 거 안 보이시죠? 아까도 잘 찍혔나 모르겠네. 확인 안 하고 그냥 급해서 막 올렸거든요. 이렇게 하고 잘 보이시죠? 이렇게 섞고 이제 베이킹소다. 네. 어머머머머, 흘릴 뻔했어. 이게 보면 이것 좀 이렇게 치우고 보시면 이렇게 덩어리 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다 깨주셔야 돼요. 아까 고양이 있었는데. 야, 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만든 액체를 조금씩 부어가면서 섞을 거예요. 아, 그 전에 기다려요가 아니라 그냥 넣을게요. 이거를 이 정도 넣고 섞어줍니다. 그러면 섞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굳어요.
아, 맞다. 그래서 한 꼬집 한 다음에 여기 저희 이거 액체 만든 것 있잖아요. 거기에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섞습니다. 이거를 해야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덩어리가 안 지는데. 이제 한꺼번에 다 부을게요. 베이킹소다가 부족해. 이게 아마 오일 때문에 그럴 건데. 이게 베이킹소다는 많이 많이 준비하셔야 돼요. 적게 말고. 안 그러면 액체괴물이 된답니다. 오호홍, 안 될 수도 있어요. 제 말 믿지 마세요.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딱딱하게 됐는데. 너무 베이킹소다가 겉에 있는 것까지 싹싹 긁어 모아서 넣어줍니다. 벌써 4분이네. 오, 3편까지 해야 되나? 베이킹소다가 너무 많았네. 그럼 이때 오일을 조금이 아니라 많이 부어주시면 돼요. 아, 많이 말고 한 5분의 1만? 아니다, 6분의 1만 넣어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해서 안 뭉쳐지시면 좀 더 6분의 1로 좀 더 넣어가면서 섞으시면 돼요. 손에 안 묻어요. 안 묻고 된답니다. 그래서 아까 덩어리가 아니고 아까 소개할 때 이 점토처럼 이렇게 뭉쳐지는 게 아니라 점토처럼 뭉쳐지는데 벌써 완성됐어요. 제가 원하는 색깔은 아니지만 그럼 한번 손에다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점토가 잘 됐네. 제가 완성작 보여준 것보다 더 잘 됐어요. 근데 약간 차갑다.
어머, 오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질어요. 아까 거보다는 질진 않은데 그냥 이렇게 눌러 이렇게 해서 손에 묻지도 않고, 이거 보다시피 만들 때 묻은 거고 손등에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발라도 묻나? 조금 묻는데 베이킹소다가 너무 많아서 묻는 거예요. 베이킹소다를 양 조절 잘 해가지고 하시면은 묻지는 않는데, 이거 손에 또 오일 묻히셔서 만지셔야 많이가 아니라 아예 안 묻어요. 바디 오일을 손에 묻히셔서 하는 거는 비추이고요. 선탠 오일이나 일반 그런 오일? 자, 그 물도 떠볼게요. 아까처럼. 물도 이렇게 잘 떠지고 풍선은 당연히 안 부러질 거예요. 그리고 늘어나거나 흐르지도 않고요. 왜냐면 점토라서. 이거 약간 딱딱한 점토거든요. 통에 넣어서 조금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오일 같은 거 더 많이 넣으시면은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흐르는 점토 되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물 넣고 아이클레이 넣으면 액게 되죠. 그래서 다져줍니다. 여기 밑에 흘린 베이킹소다까지. 이렇게 지금 손이 많이 더러워졌어요. 지금 8분이네. 빨리 찍어야겠다. 10분까지밖에 안 찍혀요, 이게. 10분도 지금 많은 양으로 찍히는 건데 한 11분 찍혀요. 저장 공간이 지금 많이 생겨서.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한번 이거 그 키네틱 샌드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모래점토 같거든요. 이렇게 썰어볼게요. 칼이 아니라서 단면이 별로 예쁘지는 않은데 이렇게 됐고, 제가 원래 그거 완성작 보여드린 거랑 확인해볼게요. 이게 근데 훨씬 더 잘 나왔어요. 이게 좀 더 질긴 하지만 이건 약간 국 같고 이건 약간 밥 같은? 이거 완전 너무 베이킹소다를 많이 넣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소였습니다. 2편이랑 1편 봐주신 분은 없겠지만 <laughs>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출처는 아마도 저인 것 같아요. 아니, 출처 저 아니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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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100 감사하겠습니다. 싫어요도 눌러주셔도 되는데 그러면 좀 제 기분이 상할 것 같고, 근데